자살자 혹은 자살 시도자들은 자살을 실행하기 전에 주위 사람들에게 자살을 알리는 사인을 보낸다고 합니다. 먼저 수면장애나 식욕감퇴 등 우울 증상을 호소합니다. 또 약을 모으거나 유언장을 작성하는 경우, 또 자신이 갖고 있던 물건을 남에게 주거나 자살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는 경우, 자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거나 농담을 하며 무력감과 절망감을 호소하고 끝내버리고 싶어와 같은 말을 자주 하는 등 평소와는 다른 행동이나 말을 한다면 이는 자살을 알리는 사인으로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. 이러한 자살 사인을 확인했을 때는 자살 위기자를 혼자 두지 말고 자살에 대해서 공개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이 중요하며, 자살 위기를 한 번이라도 겪은 사람은 반드시 정신과나 전문 상담기관의 도움을 받도록 해야 합니다. 자살이 현재 겪고 있는 고통의 유일한 해결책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, 그들에게 또 다른 대안, 또 다른 희망이 있음을 알려주는 것은 바로 우리 주변 사람들의 몫입니다.